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교쟁이 은가은, 우리들의 영원한.
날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죠. 힘들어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 얼씨구 절씨구 시하자 더덩실없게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
날 찾아와줘요.
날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죠.
사랑둥이 은가은, 애교쟁이 은가은, 우리들의 영원한 막내딸은 은가은. 사랑둥이 은가은, 애교쟁이 은가은, 우리들의 영원한 은가은.
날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 잡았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죠. 힘들어 세차게 불어서 힘들고 지치는 날에는 내 어깨 빌려줄게요. 얼씨구 절씨구 시하자 허덩실없게 춤추면서 날 찾아오시면 돼요.
날 찾아와줘요.
날이 날마다 오는 그런 딸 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죠. 제가 바로 막내딸이에요. 오늘 하루 땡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막내딸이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 거꾸로 해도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바닷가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일이 사실 흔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바닷가 바로 앞에서 이렇게 노래하니까 파도 소리랑, 파도 소리 진짜 오랜만에 듣네요. 좋습니다. <laughs> 좋네요. <laughs> 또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목숨을 바치신 우리 영웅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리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고요. 또 제가 또 그분들을 기리는 자리에서 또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네. 네. 저 모자를 쓰신 분들이 이제 참가하셨던 분이신 건가요? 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혹시 여기 뭐 배지 달고 계신 분들은 높으신 분들이신가요? <laughs> 뭐 여기 시장님이나 뭐 그렇게 계신 건가요? 예, 안녕하세요. 어디가 제일 높으신 분이세요? 거기. 여기 앞줄에. 맞습니까? 왜 이렇게 볼륨이 작지? 볼륨을 좀 높여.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은가은입니다. 아니, 인사드리려고 해요. 뭐 제가 뭐 딱히 뭐 인터뷰를 하려거나 하는 건 아니고 다음에 또 불러달라고 <laughs> 인사 한번 드리려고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부끄러움이 <laughs> 많으시네요. <laughs> 네, 아무튼 저기 애기도 이렇게 있고, 예, 바닷가에 또 놀러도 온 것 같고 이렇게 또 노래를 또 불러드릴 건데 첫 번째 곡으로 막내딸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막내딸이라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디귿 받침의 막내딸이라는 맏이인데 막내 같다 그래서 막내딸이라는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두 번째 곡으로 이 파도와 이제 잠자리 막 날아다니는 거 보이세요?
네.
진짜로 가을이 왔습니다. 예. 작년인가 재작년인가는 한여름에 잠자리가 날아다녀가지고 되게 놀랬었는데 이번에는 딱 맞게 가을에 이제 잠자리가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파도 소리도 들리니까 참 좋네요. 이런 날씨에 또 어울리는 노래 보랏빛 엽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보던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보던 그 모습 기다리는 사연.
감사합니다. 어떻게 노래가 잘 들리세요?
네!
저 뒤에까지 잘 들리십니까?
네!
아, 저 동그라미 또, 아, 저 뒤에 분들까지 제 목소리까지 잘 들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머리 위에 동그라미 한번만 해주세요. 아유, 잘 들립니다. <laughs> 네. 또 오늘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셔서 노래를 딱 한 곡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이번에 나온 또 신곡인데 사랑 아니라는 노래예요. 사랑 아니라는 노래고 굉장히 빠른 템포의 높은 노래입니다. 네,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따라 불러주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좀 높아가지고. 하지만 듣고 한번 듣고 까먹으셔도 돼요. 네, 사랑 아니 이것만 조금만 기억해 주셔가지고 나중에 노래방에 놀러 가셔가지고 이 노래를 2절까지만 그냥 틀어만 놔주시면은 부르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틀어만 놔주시면은 저한테 500원이라는 돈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laughs> 1절에 끊으시면은 돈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뭐 까먹으셔도 되고 안 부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냥 틀어놓고 동동주나 한잔 하시고 <laughs> 춤이나 좀 추시다 보면은 제가 음악 생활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애기 바다 들어가요. 엄마 어디 갔어? 애기 혼자 바다 가는데? 엄마 어디 갔어? 아, 아빠 가시는 거예요? 저러다가 후딱 들어간다고. 아유, 귀여워라. <laughs> 네. 저도 이제 결혼할 나이가 돼가지고 참 저런 애기들 보면 나는 언제 나서 저만큼 키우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사랑 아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네. 노래방에 2절까지 틀지 1절까지 틀지는 <laughs> 들어봐 주시고 노래가 또 좋다 하시면 2절까지 틀어주시면 되고 어떻게 사랑 아니 열린 마음으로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네, 사랑 아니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 여러분, 이 노래는 신나는 노래니까요. 머리 위로 박수!
사랑 아니 은가은 고음여신 은가은 출신주가 은가은 은가은.
넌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 너의 착각이야.
아니 착각이야.
나를 만나기 위해 아닌 척하던 너 아니 난 알고 있었어.
알고 있어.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따져도 봤지만 사랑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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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는 내가 아니 아니야 너 몰라.
물어봐. 달래봐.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맘대로 떠나가 버려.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
사랑하는 은가은, 고운 여신 은가은, 충신충어 은가은, 은가은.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인간이냐고 다 쳐다보지 마. 사랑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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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는 내 맘 아니 아니야 너 몰라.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맘대로 떠나가 버려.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 어디 여러분 신나십니까? 괜찮으세요? 다 같이 박수 한번. 사랑은 아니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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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앵콜이에요? 아, 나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앵콜이에요? 아, 정말. 저기 사장님 여기 하얀 가루 좀 뿌리지 좀 말아봐요. 콧구멍에 다 들어가가지고 노래 다 틀릴 뻔했어. 아우, 정말 바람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붑니다. 여러분 시원하세요? 네. 그럼 어떻게 신나는 곡 한 곡 더 할까요? 예! 어머니 아까 신나가지고 춤추시던데 이번 곡에도 춤 좀 잘 춰주실래요? <laughs> 네, 마이크 나온 김에 따라 불러주시겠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메들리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 곡은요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니까요. 어머니, 아버님, 아 친구, 아 동생, 우리 애기까지 다 같이 신나게 즐겨주세요. 헤이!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나기 싫어 싫어 싫어. 네 여자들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을 까몰라. 자, 멀리 한번 가볼까? 어디 멀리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려 말이지.
있지.
말 잘고 hey hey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나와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낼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이 엄청 밝은 내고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자, 어머니 몰라 크게 해볼까? 몰라. 셋, 넷.
몰라.
박자가 안 맞았어. 몰라.
몰라.
일단도 몰라.
몰라.
예. <laughs> 좋아요. 어머니 두 분 지금이에요. 아, 댄스! 에헤. 저기 아버님도 아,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더 멀리 가볼까? 멀리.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려 말이지.
혹시 있지.
말 잘고 hey hey love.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준다면
깊은
종이 접어낼게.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네 엄청 밝은 내고 내 마음을 모를 거야 몰라. 한 번은 몰라. 셋, 넷.
몰라.
귀엽고 깜짝하게
몰라.
섹시하고 멋있게.
몰라.
예. 어떻게 한 곡 더 갈까? 트위스트 댄스가 어머니 트위스트 발바닥을 비벼요. 발바닥을 비벼요. 예. 자, 챙겨보고 하시고 아주 좋아요. 헤이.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나팔바지에 반지를 추억 속의 사랑의 디스코. 자, 다 같이 샹하이 한번 가볼까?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내 생애 처음 그녀를 안았고. 다시 한 번 더 샹하이 더 크게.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쳐봅시다. 박수, 박수, 박수에 맞춰서 박수, 박수, 박수 치면 건강이 좋아져요. 헤이, 박수, 아버지 박수, 아버지도 박수. 자, 어머니 지금이에요. 아, 비비요. 아버지도. 자, 마지막으로 샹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샹하이. 하나, 둘, 셋, 넷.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나는 새처럼 그대를 알았고. 다시 한 번 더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넌 나를 주름 잡았다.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우리 영웅 잊지 않겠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헤이, 감사합니다.
은가은 예쁘다.